있다면은 환불 가능하다는 거? 응. 35꽃이에요, 벌써? <laughs> 골랑세장인. 푹? 푹? 아, 번개다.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아! 아! <laughs> 너에게 다 캐래. 불대기 쏘네 또. 아! 잘못 골랐어. 얼마 못 때리다니. 아, 나 이거 원래 잘 고르는데. 왜 그러냐. 감을 완전 상실했어. 아! 왜 닿질 않아. <laughs> 너에게 닿기를. 아싸. 눕혔다. 들어가라. 들어가! 빨리 들어가! 너 들어가! 진짜 왕. 나와라. 빨리 나와라. 네, 공부하세요. 공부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내 펜 어디 갔지? 양이씨가 물고 왔나? 어, 내가 넣었나? 황금 딱히 안 받아도 돼요. 35트였구나. 양이씨가 물고 간 것 같은데, 이거? 이 색이 아닌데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이 정도면 그래도 금방 끝나고 있죠, 제가. 제가 끝나고 있죠, 금방. 아! 양이씨, 안 돼. 진짜 안 돼! 아유, 아유. 안 돼! 안 돼!
골라. 오케이. 아, 이거 뭐야? 월만이 잡았다. 월만이 잡았다. 월만이 잡았다. 월만이 잡았다. 월만이 잡았다. 大丈夫ですね. 아, 42초, 42초에 나왔어요. 나 몇 초 안에 잡았지? 아, 아니, 그냥 만세님 참여 돈을 고맙습니다. 45초에 깼다. 창문 열어! 요! 요시! 꼬리를 흔들어, 냥이씨. 나도 흔들어, 나도 흔들어.
그동안 즐거웠습니다. 다음 생에 봬요 여러분 빠숑.
<laughs> 아니, 괜찮아. <laughs> 냥이씨, 너도 꼬리를 흔들어. 마구마구 흔들어. 나 잡다가 넘어지지 말고 또. 아휴. 다 같이 춤을 춰요, 떼떼슈. 다 같이 춤을 춰요, 떼떼슈. 어, 예. 어우, 벌써 아직도 다리랑 손이 떨려. <laughs> 자, <laughs> 아, 부들부들. 방송해야 되는데 방송을 할 수가 없다. 진짜 할 수가 없다. 잠깐 방 좀 계속 돌고 있었어요.
야, 배경 멋있는 것 봐. 지금 앉을 때가 아니야. 우리들 월말 정산으로 저거 성적 하나 줄까요? <laughs> 아.